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어, 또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까 하는데요. 이 북한에서 오신 사십 대 중반 되는 여성분이 한 분 계신데 이분은 미혼입니다. 혈혈단신 혼자 한국으로 이 탈북해 가지고 어, 외롭게 이렇게 사시던 분이었는데 이 가정을 갖게 됐습니다. 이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. 어, 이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랑할 게 하나 있어 가지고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여기 그 아파트로 이사오고 어, 뒤쪽에 배경이 좀 빈약해 가지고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, 예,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께서 뭐 홍동심티비 마스코트랄까 이런 걸 하나 보내주셨습니다. 너무 정성이 많이 들어간, 예, 그런 거라서 제가 이 자랑 겸 좀 먼저 소개를 드리고 어, 오늘 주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바로 뒤쪽에 보이는 건데요. 예, 여기 보면은 어, 피리 부는 오카리나인지 뭐 흑피리인지 모르겠는데 이 피리 부는 소년이 있습니다. 이게 저라고 하는데 저를 좀 닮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저를 좀 닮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바로 밑에는 아, 여기 이 한 쌍의 거위 같습니다. 이 한 쌍의 거위가 보이는데, 예, 사람을 소개하는, 예, 그런 일을 뭐 저기 상징해서 이렇게 보내신 것 같고요. 예, 어, 남녀 한 쌍의 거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꽃 화분이 이렇게 수를 놓아서 어, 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, 또 홍동심티비라고 이렇게, 어, 글씨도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더 할까 합니다. 예, 여성분은 사십 대 중반 정도 되는, 어, 북한에서 오신, 어, 이분은 결혼한 적이 없는 미혼 여성이고, 남성분은 오십 대 초반 정도 됐습니다. 어, 경북 쪽에 생활하시는 분인데요. 남성분은 결혼의 경험이 한번 있으신 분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한, 뭐, 한 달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. 예, 한 이십 일 정도 전에 제가 한번 이 두 분을 소개를 했는데, 그동안 계속해서 연락을 뭐 거의 매일 했던 것 같습니다. 매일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다가, 어, 지난번에 이제 한번 만나고, 어, 서로 이제 함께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, 지금 여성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치아 임플란트 치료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이 소요가 된다 하는데요. 이 치료 기간이 끝나면은 아마 합가 내지는 혼인신고를 해서 함께 살 것 같습니다. 어, 많은 이 분들이, 어, 만남의 이 사연을 이렇게 보내주시는데, 어, 특히 저는 이분 북한에서 오신 분, 특히, 어, 혈혈단신 이렇게 혼자 탈북을 해서 외롭게 살아오시다가, 어, 가정을 갖게 된, 예, 이 뭐 어떤 면에서는 좀 감동적인 그런 스토리인데요. 예, 제가 뭐 한 오 분 넘게, 오 분에서 한 칠 분가량 이렇게 인터뷰를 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, 어, 남자 쪽에 이 아버님하고 어머니를 이렇게 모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어, 보통 요즘에 우리 한국 여성들은 이 추세가, 어, 남자 쪽에 이렇게 가족이 많거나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 그러면은 좀 꺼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, 이분은 좀 이 반대, 의외로 좀 반대였습니다. 이분은 특히 이제 북한에, 어, 어머니가 살아 계신데 만날 수 없고 이 아버님은 돌아가셨다 그럽니다. 예, 그래서 그런지, 어, 가족이 생기는 것, 배우자가 생기는 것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어머니, 아버님까지 흔쾌히 이렇게 받아들이시고 예, 함께 하기로 했다는 것, 여기에 굉장히 큰 어떤 저도 감명을 받았습니다. 예, 시청자 여러분, 뭐 오늘 저도 기분도 좀 좋고, 예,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쁜데, 예, 이 여성분하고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예, 예.
아유, 입니다.
예.
아, 너무 감사해서 인사드리려고요.
<laughs> 좋은 분 만났어요.
아, 거기 계시는 분인데, 그,
예, 그래, 예.
예, 그래, 전화 와서리 전화 통화를 하다, 이렇게 좀 자주 이렇게 하다가, 어제 그분이 이제 만나, 만, 좀 만나, 만나자.
예.
그래서 어제 만났습니다.
아, 만났어요.
네네, 전화 통화만.
그래, 저, 그래, 이제 같이 살기로 했어요, 그래.
아, <laughs> 제가요, 지금 이거 임플란트 이게 앞니를 하거든요.
임플란트.
예, 예, 제가 이제요, 예, 예, 이가 흔들어가지고 좀 뽑았는데 앞니 두 대, 그 이제 지금 이, 이거 잇몸을 심었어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이, 삼 개월 이제 걸리거든요, 제가.
삼 개월.
이가 나, 예, 한 이게 이가 마무리되는 게 한 이, 이, 삼 개월 아마 들리지 않겠습니까?
아,
예, 그래서 이분이 영 <laughs> 전화 통화도 하다가 너무 이제 좀 만나보시자 해서 제가 좀 거부를 해서 제가 앞니 때문에 도저히 못 만나게 돼서 아, 그래, 아, 그건 상관없다 해서 어제, 어제 만났거든요.
예.
예, 그래서 또 너무 뭐 <laughs> 앞니가 이래 없어도 너무 이래, 이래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제가 이제 그 앞니를 이제 다 이제 그 이거 마무리하고 그때 이제 뭐 좀, 예, 그러시는 걸로.
아, 그래. 잘, 잘 됐네, 그래. <laughs> 축, 축하드립니다.
아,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예?
감사합니다. 이 사람이 <laughs> 정말 이, 이 선생님이 이 티비 이게 이것도 저거 모르고 옆에 지인분이 이래서 전화를 했다가 좀 그랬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좋은 인연을 주시고 또 남자분도 참 만나보니까 좋으시더라고요.
예. 지금 선생님은 북한에서 오셨잖아요.
네, 예.
그, 나이는 지금 몇이세요?
제가 칠십 년생이요.
남자분은 나이가 몇인데요?
오십 세. 예, 저하고 칠 년 차입니다.
아이고, 그럼 딱 됐네, 뭐.
아, 선생님, 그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그냥 네, 저, 전화 통화만 한 이십 일 제가 계속 했거든요.
아, 아, 이십 일간 전화 통화하다, 이제,
그렇죠. 선생님이 십일월 오일 날 이제 통화 저희가 해봤거든요.
예, 십일월 오일 날.
십일월 오일, 예, 예.
예, 예,
그래서 이제 전화 통화만 이제 이분이 계속 전화를 하시고 이제 대화를 하다가 아마 좀 만나던 우양을 좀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실은 제가 이렇게 임플란트 때문에 좀 앞니도 그렇고 좀 불편하다, 만나는 것도 그랬더니, 아, 그게 뭐 사랑하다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?
예.
기어이 이제 뭐 하서 그러면 오케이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만나 가지고 이제 얘기도 하고 하니까 그분은 뭐 너무 좋아, 앞니가 너무 좋아서 가지고요.
아, 그래. 잘 됐네.
네.
그러면 임플란트 치료 끝나고, 이제 그 같이 사시면 되겠네, 그래.
예. 예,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임플란트도 하고 이제 그, 그, 그분과 얘기했습니다. 난 이쪽 이제 제가 이빨도 마무리됐다면 선생님한테 인사로 가자고 소리.
아이고, 인사하러 안 와도 되는데, 뭐, 둘이만 잘 살면 되지, 뭐.
<laughs>
안 와도 됩니다, 선생님.
아닙니다. 아, 그래도 이제 저희 얼굴은 한번 보셔야 하잖아요.
아, 얼굴을 한번 봐야지, 그래. <laughs>
네, 그 선생님 얼굴도 한번 아마 유튜브도 그렇고 좀 가서 뭐, 서, 서, 뭐, 밥 한 끼라도 아마 좀 맛있는 거 같이 한 끼 드시고 같이 먹고 와야 되지 않겠는가.
아이고, 그래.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, 아, 이게 저기 겨울에 추워지는 겨울에 너무 잘 됐네요.
네.
근데 뭐 삼 개월까지 뭐 기다리지 말고 뭐 같이 살면서 임플란트 치료해도 되는데.
<laughs> 이제 아무래도 그분의 이제 부모님이 다 살아 계시잖아요.
예, 예.
그래도 사람이 이 좀 예의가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, 이빨을 좀 깨끗이 막 하고 그래서 이제 그래 그때 그 어간에서 저희가 또 서로 좀 더 알아보고 기다리는 그 뭐 <laughs> 애가 타는 마음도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하, 그래.
그분이 그렇게 근데
<laughs> 그 북한에도 그런 게 있는가 봐요. 우리는 여기서는 밀당이라 하는데.
그리워하고 어 좀 애가 타는 그런.
어,
<laughs>
그래. 너- 너무 그래 하면 안 됩니다, 선생님. 그,
아 뭐 그거는 그렇고 지금 제 사정이 어 그래 그분도 또 그래 이해하시더라고요.
예.
또 마무리하고
그, 어쨌든 뭐, 그, 같이 하시기로 한 거는 뭐 사실이잖아요.
예예.
그래. 그러면 됐지, 뭐.
맞습니다. 아 예. 그래서 이 좀 이제 저희 제가 또 또 그리고 나중에 저 산청에 가자 가 어 그렇게 또 그분도 얘기하시고.
예.
네네. 그래서 참 그래 제가 어제 만나 이제 만나 보고 이제 '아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려야 되겠다. 너무 감사한 인연을 주셔 가지고.
아이고, 그래. 저기, 어쩌든지 잘 해가지고, 그, 싸우지 말고, 그래.
네. 네네네.
잘 사세요.
아 예. 싸우기 왜 싸우겠습니까? 이게 싸울 일이 있습니까?
<laughs> 그래.
서로가 맞춰가면 됩니다.
아이고, 너, 너무 축하드립니다. 예.
음 제가 감사합니다. 아유 예 전화도 받아 주시고 아 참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요.
이 사람이 인연을 만들려고 해도 어 쫓 쫓아도 안 되는데 참 이게 우연찮게 선생님 참 너무 멋있는 일을 하시고 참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.
예. 아이고, 특히 이제 북한에서 오셔가지고 아는 분도 많이 없을 텐데 너무 잘 됐네요.
예. 가족이 생긴다는 그게 너무 좋고요.
예.
예. 그다음에 이제 그 본인 또 엄마 아버지가 또 살아 계신다니까 저는 그게 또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어머니, 아버님 살아계신 게 더 좋아요.
아 그렇죠. 저는 부모님 계시니까 좋 좋아요.
아, 그, 북, 저기 북한에서는 부모님 다 돌아가셨어요.
아 저희 어머님은 계시고 아버지가 제가 이 구십 저 저 구십구 년도 돌아가셨어요. 그 네.
아, 그래. 그러면은 더 좋네. 뭐, 이제 내 친부모님이다 생각하고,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
예. 네. 그러니까 전화 통화도 많이 해 봤지만 또 정 정작 만나 보니까 이 사람 믿고 내가 이 사람한테 내가 의지하고 믿고 이 사람 따라갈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이고, 잘했어요.
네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그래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나중에 꼭 이제 뵙겠습니다.
그래요. <laughs> 천천히 한번 놀러 오세요.
<laughs> 예예. 이분과 꼭 함께 가겠습니다.
그래요.